미 해군 특수부대 네이비실, 하버드대 의대를 거쳐 한국계 미국인 최초로 미 항공우주국 우주비행사가 된 조니 김. 미국 학부모들은 한국계 엄친아인 조니 김을 우리 아이 롤모델 일 위로 꼽는다고 합니다. 한 사람이 하나도 이루기 힘든 직업을 세 개나 이룬 그는 타고난 천재였던 걸까요? 사실 조니의 어린 시절은 비참할 정도로 힘들었습니다. 조니의 아빠는 심각한 알코올 중독자였습니다. 그는 술에 취하면 물건을 부수고 가족들을 때렸습니다. 술에 취한 아빠가 행패를 부리는 날이면 어린 조니는 이불 속에서 눈물을 흘리며 아빠가 빨리 잠들게 해달라고 기도했습니다. 학교 생활도 힘들기는 마찬가지였습니다. 미국 아이들은 동양인인 조니를 매일 조롱하고 따돌렸습니다. 조니는 선생님에게도 어머니에게도 따돌림 당한다는 사실을 알리지 못했습니다. 그렇게 점점 내성적이고 자신감 부족한 사람이 되어갔습니다. 조니가 고등학생이던 이천이 년 어느 날 술에 취한 아빠가 집에 들어오더니 부엌으로 갔습니다. 잠시 후 엄마의 날카로운 비명이 들렸습니다. 부엌으로 달려가 보니 아빠가 엄마에게 총을 겨누고 있었습니다. 놀란 조니는 뒤에서 달려들어 아빠를 넘어뜨렸고 다시 일어난 아빠는 조니를 향해 총을 쐈습니다. 다행히 총알은 조니를 비켜나가 벽에 박혔습니다. 운 좋게 살아남은 조니는 온 힘을 다해 아빠를 막았습니다. 둘이 실랑이를 벌이는 사이 경찰이 출동했습니다. 순간 흥분한 아빠는 경찰을 향해 총을 쐈습니다. 그러자 경찰들이 총을 쐈고 아빠는 경찰이 쏜 총을 맞고 앞으로 쓰러졌습니다. 그것이 조니가 본 아빠의 마지막 모습이었습니다. 우주비행사 조니 김.